불과 몇 주 전만 해도 모든 자산이 함께 오르던 Everything Rally. 하지만 이제 비트코인도 금도 주식도 모두 동시에 꺾였습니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현상과 원인을 해석해보고 대응 방안을 알아보겠습니다. 1. 현상. 비트코인은 12만 달러에서 10만 달러 초반으로 급락. 금값은 4,350달러에서 3,900달러로 하락. 주식시장도 외국인 매도세로 약세 전환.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시장 전체의 유동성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2. 원인은 단기금리 발작. 최근 미국 단기금융시장에서 SOFR 금리가 맥박처럼 급등락을 반복했습니다. 시중 단기 자금이 말라붙고 있다는 뜻이죠. 돈이 돌지 않으면 제일 먼저 무너지는 건 바로 유동성에 민감한 자산, 비트코인입니다. 3. 재무부의 꼼수. 미국 재무부는 원래 장기채 80%, 단기채 20% 원칙을 지켜야 하지만 최근엔 단기채 55%, 장기채 45%로 바꿨습니다. 단기채를 너무 많이 찍어내면서 단기 자금이 빠르게 고갈된 겁니다. 장기금리는 내려갔지만 단기금리 시장은 발작을 일으켰습니다. 4. 오닐식 해석. 윌리엄 오닐의 관점에서 보면 이건 시장의 M단계, 즉 돈의 순환이 끊긴 시점입니다. 유동성이 말라붙으면 1단계 비트코인 급락, 2단계 금가격 하락, 3단계 외국인 주식 매도. 이 순서로 충격이 번집니다. 5. 단기 vs 중기 시나리오. 단기적으로는 연준이 이미 개입했습니다. SRF 창구를 통해 610억 달러를 공급하며 불씨를 진화 중이죠. 이 덕분에 단기금리는 다소 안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중기적으로는 장기금리가 변수입니다. 10년물 금리가 다시 오르면 이 반등은 일시적일 뿐입니다. 6. 시장의 분기점. 다음 빅 이벤트는 두 가지. 12월 양적 긴축 종료 선언, 그리고 12월 FOMC 금리 결정. 이 두 가지가 자산시장 전체의 다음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7. 오닐식 대응 전략. 첫째, 시장의 체온은 차트가 말해줍니다. 51선을 회복하고 거래량이 동반되면 그게 반등 신호입니다. 둘째, 유동성 민감 자산의 비중을 줄이세요. 지금은 현금과 방어형 자산이 더 중요합니다. 셋째, 환율을 반드시 체크하세요. 원달러 환율이 안정되기 전엔 외국인 매수가 돌아오지 않습니다. 넷째, 공포는 항상 저점 근처에서 폭발합니다. 지금은 두려워할 때가 아니라 다음 상승을 준비할 때입니다. 결론. 모든 자산이 무너진다는 건 시장이 위기와 기회를 동시에 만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유동성 사이클의 끝은 언제나 새로운 강세장의 시작점이었습니다. 지금은 예측이 아니라 준비가 필요한 시기입니다.